네, 안녕하세요. 우리 아이를 위한 바른 성장 캠페인 하하스마일건강 사회를 맡게 된 건강습관 코치 앨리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 아이들의 저신장에 대해서 고민이 참 많을 텐데요. 오늘 모시기 어려운 분 모셨는데요. 대한소아내분비학회 학회장님이시자 강동성심병원 소아청소년과 황일태 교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한림대학교 강동성심병원 소아청소년과에서 성장클리닉을 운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대한소아내분비학회 학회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오늘 특별한 손님, 예, 주-, 어, 오늘 나오셨는데요. 이지유 어린이 소개 좀 부탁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 사 학년 열한 살 이지혜입니다. 오늘 제 주변에 키가 작아서 걱정하는 친구들을 대신해서 궁금한 걸 여쭤보러 나왔어요.
네, 네, 네.
교수님, 요즘 저신장으로 병원에 내원하는 친구들이 좀 많은가요?
많죠. 실제로 우리 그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의 통계에 따르면은 어, 키가 하위 백 명 중에 세 번째 미-, 미만으로 작은 저신장으로 내원한 애들이 어, 이천십육 년에는 이만 구천팔백십팔 명이었는데 이천이십일 년에는 사만 삼천육백십팔 명 정도로 한 오 년간 두 배 정도 증가했습니다.
음. 음. 어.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어, 다섯 살에서 열 살 정도 아이들이 한 사십구 퍼센트, 그리고 열 살에서 열다섯 살 아이들이 한 삼십칠 퍼센트 정도 차지하니까, 어, 꾸준히 키에 대한 관심이 이제 늘어나고 있죠.
음. 음.
우리 지유 학생도 키 때문에 고민스러워요?
아, 조금
조금 고민스러워요? <laughs> 네.
오. 자, 그러면은 오늘 저신장의 원인부터 치료 진단 얘기를 우리 선생님하고 우리 지유 어린이하고 같이 해보겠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출발하고 시작할까요?
네.
쓰리, 투, 원.
출발!
키가 갑자기 훌쩍 큰 친구들도 있는데 아직 키가 작은 친구들도 있어요. 키가 작은 친구들은 엄마 아빠가 작아서 나도 작을 것 같다고 걱정하던데 정말 그런가요?
어, 키가 작은 원인은 이제 뭐 한 크게 세 가지 정도 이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가 이제 아까 우리 지유 학생이 말한 유전적인 저신장입니다.
음.
그러니까 부모나 조부모 중에 키가 작은 사람이 있어서 그 작은 유전자를 받고 태어난 경우죠.
음.
이런 아이들은 이제 성장 호르몬 분비가 정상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 결국은 이제 어른 키가 작아질 수가 있습니다.
음.
예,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늦게 크는 아이입니다.
음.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또 엄마나 아빠가 옛날에 늦게 컸다, 이런 경우가 많고요. 실제로 병원에 가면 저희가 이제 그 뼈나이라고 그래서 손사진을 찍거든요. 그럼 뼈나이가 자기 나이보다 많이 어리게 됩니다. 이런 아이들은 치료보다는 조금, 어, 추적 관찰을 하면서 성장 속도를 보는 게 필요하겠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병적인 아이들입니다. 이런 아이들은 이제 우리가, 어, 몇 가지 질병이 있는데 성장 호르몬이 부족하거나 또는 따라잡기 성장이 안 된 저체중아 또는 터너 증후군, 누난 증후군, 뭐 프라더 윌리 증후군, 또 특발성 저신장, 이런 아이들이 이제 병적인 저신장인데 이런 아이들은 일찍 치료를 해야 됩니다.
음.
그래서 작다고 생각하면은 일찍 병원에 와서 치료를 일찍 시작하는 게 도움이 많이 되죠.
음.
네.
근데 옆에서 막 키가 크고 그러면 불안해서, 예, 그걸 견디고 기다려줘야 되는데 힘들잖아요.
음, 불안해하죠. 맞아요. 예. 음. 그렇죠.
네.
예.
그럴 때는 엄마들이 왔을 때 어떻게 얘기해 주세요?
음, 어, 아이가 음, 병원에 왔을 때 뼈 나이가 어리고 그 다음에 성장 속도가 정상인 경우에는 늦게 크는 아이이기 때문에 엄마나 또는 아이한테 이제 늦게 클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우리가 많이 안심을 이제 시켜주는 게 좀 필요합니다.
음. 음. 음.
예.
자, 이번에는 저신장이 뭐고 저신장의 기준 진단에 대해서 교수님께 좀 질문 드려볼게요.
음. 같은 성별, 같은 나이의 또래 아이들 중에서 백 명 중에 하위 세 번째 미만, 그러니까 일, 이, 삼 번의 키를 우리가 저신장이라고 합니다. 보통은, 어, 초, 유치원생, 초등학생들은 일 년의 성장 속도가 한 오, 육 센티미터 크는 게 정상입니다. 근데 이제 키가 사 센티미터, 일 년에 사 센티미터 미만으로 자라는 경우에는 꼭 성장이 왜 이렇게 안 되는지를 꼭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선생님, 그럼 나중에 사춘기가 오면 키가 쭉 클 수도 있다고 하던데 키가 작아서 병원에 가게 되면 어떤 검사를 하는지 궁금해요.
음, 음, 음. 그래요. 우리가 병원에 오면은 무섭지 않아요. 그리고 키하고 몸무게를 측정해서 백 명 중에 내 키나 몸무게가 몇 번째인지를 확인하고 또 엄마 아버지의 키를 보고서는 얘 유전적 키를 이제 얘기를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키에 있어서는 뼈 나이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병원에 가면은 왼쪽 손을 찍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의 뼈 나이가 몇 살인지를 보고 또 키가 못 크게 하는데 어떤 문제가 있는지 보기 위해서 혈액 검사, 그다음에 소변 검사 등을 확인하고 필요하면 뭐 터너라는 유전자 검사들을 하게 되고요. 아주 작아서 키가 백 명 중에 세 번째 미만인 경우에는 성장 호르몬 자극 검사 같은 거를 시행하기도 합니다.
음.
오늘 이 시간이 끝나면 주변에 키가 작아 걱정하는 친구들에게 병원에 가서 나중에 클 수 있는 건지를 확인하는 게 필요하다고 말해주고 싶어요.
네.
네, 아주 정확하게 파악을 했습니다.
<laughs> 이제 치료에 대한 질문을 좀, 아, 교수님께 드리고 싶어요. 어떤 치료를 받아야 되는지, 그리고 또 부작용이 걱정이 돼서 무조건 치료를 안 받는다, 안 받는다는 엄마들도 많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부작용은 어떤 게 있는지 알려주세요.
네, 네. 네. 결국은 성장 호르몬 어, 원인에 따라 다른데 우리가 성장 호르몬 결핍증 같은 이런 병적인 경우에는 성장 호르몬의 치료가 꼭 필요하고요.
음.
또 일찍 할수록 효과가 좋습니다. 예.
음.
치료하는 주사는 우리가 집에서 놓게 됩니다.
음.
그래서 보호자나 또는 아이가 직접 음, 일주일에 한 육 일 정도, 칠 일 정도 이렇게 해서 주사를 이제 밤마다 어, 피하로 주사를 놓게 되거든요.
음. 음. 음.
처음에는 주사라고 그래서 겁내하는데 다들 이제 교육을 받고 맞는 거니까 본인들이 초등학생들 맞는 애들도 많습니다. 예.
음.
그리고 요즘에는 또 일주일에 한 번씩 맞는 주사도 나왔습니다.
음.
예.
네, 그러면 부작용 걱정하시는 부모님들이 좀 계실 텐데요.
음, 많죠. 예.
네.
어, 많이들 부작용을 먼저 많이 걱정하시는데 너무 그게 크게 걱정할 부작용은 없습니다.
네.
처음에 맞으면 주사 부위가 통증이 있거나 또는 발진, 그리고 뭐 머리가 좀 아프거나 관절통 이런 증상이 있을 수 있는데 초기에 일시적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음.
그리고 우리가 이제 제일 걱정해야 될 게 혈당이 올라가거나 갑상선 기능이 떨어지는 거는데요.
음.
저희가 이제 육 개월마다 병원에 와서 이런 부작용에 대한 검사를 하면서 치료를 하게 되니까 너무 이렇게 부작용에 대해서 걱정 많이 안 하셔도 됩니다.
음. 음, 네.
예.
선생님, 제가 주사를 맞아야 한다면 저는 좀 무서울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런데 지우 학생이 걱정하는 것만큼 그렇게 아픈 주사가 아니기 때문에 어, 우리가 어, 꼭 맞아야 되는 어린이들은 어, 주사를 맞아도 뭐 다들 잘 맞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해도 돼요. 네.
<laughs> 교수님, 그러면 소아 저신장 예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네. 유전이 도대체 몇 프로 정도 차지하나요?
음.
백 퍼센트인가요? 많이 물어보시는데 실제로 저희는 이제 한 오륙십 퍼센트가 유전이다.
어.
그리고 나머지는 환경적인 요인에 의해서 키를 키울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환경적인 요인을 개선해서 잠재적 키를 좀 더 키울 수 있는 방법을 부모님들한테 많이 얘기합니다. 대한소아내분비학회에서는 하하스마일 건강 바른생활 캠페인을 운영을 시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잘 먹고 잘 자고 운동 열심히 하고 이런 것이 이제 키가 클 수 있는 이제 기본이 되는 거죠.
음. 음. 네.
예.
또 안 먹으니까 또 영양제로 어떻게 섭취시켜야 된다 생각하는 엄마들이 많은데요.
맞아요. 예, 예. 예.
어떤 게 효과가 좀 있을까요?
어, 우리 애들을 키를 키우기 위해서 많은 부모님들이 이제 많은 영양제를 먹이십니다.
음. 음.
뭐 칼슘, 아연, 철분 이런 것들 많이 먹이시거든요.
음. 네.
근데 실제로 이제 키에 있어서는 우리가 부족하면 보충해 줄 수는 있겠지만 영양소가 부족하지 않은 정상인데 영양소를 과잉으로 주다 보면 그 과잉으로 인한 부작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영양제보다는 오 대 영양소를 골고루 갖춘 먹는 걸로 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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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어머니들이 이제, 어, 키 크는 성장 호르몬도 단백질이고 단백질을 먹어야 키를 큰다.
음.
그래서 이제 한참 성장기 아이들한테 단백질을 주로 많이 보충해 주, 먹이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그런데 사실은 키가 크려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무기질 다 골고루 섭취를 해야 되기 때문에 탄수화물 같은 경우도 충분히 섭취를 해줘야 되고, 근데 이제 요즘에 비만이 또 많이 생기거든요.
음. 음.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저는, 어, 다, 너무 단 거, 이런 요즘에 음료수, 그리고 우리 지우가 좋아하는 젤리, 초콜릿, 사탕 이런 단 것들은 비만을 유발하지 키 성장엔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너무 단 거를 제외한 것은 다 먹어야 된다.
음. <laughs> 음.
예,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예.
네.
선생님, 잠을 잘 자면 키가 큰다고 들었는데 자는 도중에 자주 깨는 건 괜찮나요?
음. 숙면을 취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잠들고 나서 한두 시간 지나서 아주 깊은 수면에 따졌을 때 성장 호르몬 분비가 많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아주 숙면을, 수면의 질이 되게 중요하고요. 그래서 자기 전에 뭐 휴대폰 쓰거나 또는 불을 켜고 자거나 이런 것들은 이제 숙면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생활 습관은 좋지 않고, 우리가 항상 핸드폰도 책상에 두고 자, 그렇게 하고 불도 꼭 끄고 자고 이런 생활 패턴을 하면서 깊이 자는 게 우리가 키에 있어서 아주 중요, 중요하죠.
음. 음. 그래서 엄마들이 하는 방법이 운동을 좀 많이 시키면 애가 쓰러져서 자겠다 해서 인제 운동도 같이 시키는 경우 있잖아요.
음, 예, 예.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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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도움이 되죠, 교수님?
보통 여자애들은 이제 뭐 많이 하는 게 줄넘기, 뭐 수영, 그 다음에 뭐 요즘에는 이제 춤도 많이 춰요, 여자애들이.
구체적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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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런 것들도 많이 도움이 됩니다.
어 즐거우니까 계속하게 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예. 그리고 뭐 남자애들도 뭐 요즘에 줄넘기, 수영, 태권도들도 많이 하고요.
음.
아무거나 운동 자체는 종류는 관계없고요. 네. 또 언제 하든지 시간도 관계없습니다.
음.
예, 재밌게 꾸준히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음.
네, 교수님 오늘 저신장에 대한 이야기 지유 어린이와 함께 했는데요.
예. 예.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어, 우리 어, 아이들이나 부모님들이 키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으신데 키라는 것은 우리가 어, 환경적인 요인도 중요하기 때문에 하하스마일 바른생활 그 습관을 꼭 지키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고요.
네. 네.
생활 습관만 잘 지켜도 굉장히 그 키를 더 키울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하하스마일 바른생활 어, 습관처럼 이런 습관을 잘 하는 것이 키를 키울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키가 백 명 중에 어, 일, 이, 삼 번으로 작거나 그러면 일찍 소아 내분비 전문의를 찾아서 우리 아이가 어떤 병적으로 작은지를 꼭 일찍 어, 진료받고 뭐 진단받고서 치료를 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음. 어, 사실 저도 엄마로서 그 저신장에 대한 걱정, 불안 이런 게 많아서 어느 병원을 가야 될까 고민하는 경우 많거든요.
네.
근데 오늘 얘기 들어보니까 검색해 보시면 소아 내분비 전문의가 하시는 그 병원에 가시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럼, 어, 여러 어머니들, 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리고 정확한 정보, 어, 알아가는 하하스마일 건강 함께 해주세요. 네, 오늘 하하스마일 건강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의 하하스마일 건강 메시지는
오늘의 하하스마일 건강 메시지는?
하루 여덟 시간 이상 푹 자기입니다.
<laughs> 네.